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또 오랜만에 <laughs> 제가 가끔 하잖아요 여러분들. 이게 파충류샵 불 꺼지면 우리 애들 거의 대부분이 야행성인지라 막 이제 활발해지는 시간에 유튜브 촬영을 제가 가끔 하는데, 그래서 오늘도 그냥 제가 별말 없이 그냥 조금, 전 이 시간이 힐링 시간이긴 해요 저한테는. 사실 이제 뭐 손님 상대하다가 뭐 애들 케어하다가 보면 이제 정신없이 이제 이 시간이 되는데, 지금 한 오후 한 8시쯤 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제가 8시 반, 뭐 9시쯤 퇴근을 하는데 요즘에는 좀 일이 많아서 그래서 이때 잠깐 제가 둘러보고 가긴 하는데, 이때 또 여러분들께 보여주면 또 재밌는 시간이 되겠다 싶어서 촬영을 하고요 여러분들. 또 내일은 또 미국 수출을 나가는 날이라서 잠깐 이렇게, 보통 수출은 이런 PT박스 이렇게 나가거든요 여러분들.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 되고, 뭐 이런 거는 뭐 궁금하시려나요? 뭐 이렇게 뭐 이런 아이스박스를 같이 동봉해서 같이 보내기도 하고요. 뭐 날씨가 좀 좋으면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기도 하는데 별거 없어요. 수출은 사실 사주는 사람만 나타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수출이기 때문에 뭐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되고, 뭐 여기는 주행성 애들이기 때문에 뭐 대부분 잠을 자겠죠 여러분들. 쟤는 아직 안 자네요. 요 친구는 이제 올라가 자고 있고, 에키는 이제 슬슬 잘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불 끈 지 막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이렇게 자주 이렇게 땅바닥에서 박스터틀들도 이렇게 자고 있는 것 같고, 블루텅은 방금 슈퍼푸드를 줘서 아직 안 자네요 여러분들. 이 거북이들은 아이러니하지만 쟤네 사실 주행성이라 봐야 되는데, 제가 퇴근할 시간만 되면 저렇게 나와서 이제 햇빛 쬐고 약간 야행성으로 바뀐 느낌이에요 자식들이. <laughs> 약간 이때쯤 막 이제 사료 나와서 먹거든요 여러분들. 요거는 식물등이에요 여러분들. 약간 좀 이상한 불빛이 나오죠 여러분들. 이렇게 가다 보면 뭐 우리 레게는 아직 안 나왔네. 아직 안 나왔고요 우리 레게는. 너는 잘 시간인데? 잘 시간인데 안 자네요 이 친구는. 이렇게 가다 보면 역시나 우리 야행성인 크레들은 이제 슬슬 활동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. 자, 우리 자콜들도 자 슬슬 활동을 하죠. 아직은 본격적인 활동은 아니에요. 여기는 좀 밝은 부분이고 밝은 곳에 있어요 이 친구들은. 다 보면 가고일들은 슬슬 나오기 시작하죠 여러분들. 여기 가고일들입니다. 슈퍼푸드 먹으러 왔고 뭐 그렇습니다. 여기 있네요. 밥 먹으러 왔어요. 레드 가고일들, 레드 스트라이프. 여기는 이제 이게 mating을 하려 하는 것 같아요 수컷이. 여러분들 크레 mating이 조금 이제 <laughs> 과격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. 근데 뭐 도마뱀들이 오 끝났네요. 이게 이 친구가 이 친구를 이제 물어가면서 mating 신호를 보내는 거거든요.
근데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, 예, 뭐 그렇게 아기도 다치지 않고 부드럽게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여러분들. 애기들도 이제 올라와 있네, 이렇게. 이 합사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? 여기에게 합사를 하려면 먹이를 진짜 넉넉히 줘야 돼요, 여러분들. 넉넉히 주면 크게 문제 생기지 않습니다. 애기 때부터 했을 경우에는. 그 합사했을 때 확실히 자율로 이제 귀뚜라미 주는 게 훨씬 붙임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사냥을 빨리 터득한다고 해야 되나요? 약간? 여기가 이제 제일 어린 친구들이거든요. 이제 여기 뭐 따로 붙임을 한 적도 없고 무조건 이제 자율로만 피딩을 했거든요, 여러분들. 그런데도 이렇게 잘 가서 먹잖아요, 지금. 한 번도 제 손으로 절대 핸드 피딩을 한 적 없습니다, 이 친구들은. 귀뚜라미도 일주일 뒤에 되면 이제 사냥해서 먹을 거예요. 지금 냄새 맡고 가는 거고요, 지금. 네. 또 이렇게 가보면 우리 리키들, 우리 리키 지금 밥 먹고 있을 것 같아요. 딱 크죠, 여러분들? 진짜 큽니다. 제 손바닥이 이만하니까. 이걸 세 그릇 잡수십니다, 여러분들. 두 마리서 이 세 그릇을 다 잡숴요. 큰 수저로 이제 한 세 숟가락, 네 숟가락을 먹으시는 건데, 하여간 잘 먹습니다. 여기도 이제 차코라이들. 자, 무정란을 나눴네요. 여기 잘 있고요. 또 가보면 여기는 이제 제 인큐베이터들, 여러분들. 인큐베이터가 이제 레게용이 있고 뭐 크레용이 있고 이제 가지가지가 있습니다. 저는 또 다루는 종이 많기 때문에. 네, 여기 또 이 릴리 그룹이에요. 이 릴리만 수컷이고 나머지는 다 암컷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똑같은 릴리 그룹입니다, 여러분들. 릴리 수컷만 저기서 이제 밥 안 먹고 있네요. 암컷들만 나와서 완전 을장왕이네. 얘는 5마리나 있네요, 암컷이. 한 마리 내가 언제 넣었지? 여기 또 와보면 여기도 이제 또 합사쟁이에요, 여러분들. 항상 저 나무, 인조 나뭇잎 뒤에 <laughs> 다 모여있다가 이제 막 나와요. 한 마리 아까 산란하려고 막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직 알을 낳진 않았나 봐요. 여기가 이제 우리 다크모프. 잘생겼죠? 요 친구가 임신을 해서 지금 산란할 때를 찾고 있을 거예요. 이때는 먹성이 좀 떨어지는 게 정상이니까 바로 먹진 않네요. 역시 수컷도 뭔가 그런 기운이 있나? 그걸 느끼는지 같이 밥을 안 먹네요, 지금. 이 친구가 제 첫 리키예요. 똥자루라고 다크모프 암컷입니다. 굉장히 정붙인 아이입니다. 엄청 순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예민한 시기니까 만지기 좀 그렇고, 여기가 이제 또 레드바랑 이제 우리 멜라, 요즘 또 유정란을 잘 낳고 있어요. 이 친구는 제가 이제 아기 때부터 키워 올린 애예요. 저기 레드바 성체들도 있는데 그 친구의 아들, 한마디로 이제 손자까지 봤습니다. 아까 태어났거든요, 또 한 마리는.
이거 알날 때 찾으려고 지금 바빠요. 분주해 지금. 너 몸이 너무 무거워서 지금 못 올라오는 것 같다, 야. <laughs> 여기는 이제 대부분 이제 또 할자개 여러분들. 또 할자개를 번식을 좀 시키거든요, 제가. 간간히 좀 한 두세 달 한 번씩 유정란 두 개씩 나와요, 여러분들. KR12 할자개는 좀 귀한 편입니다, 그래도. 여기로 가면 또 우리 리키들 밥 먹고 있고요. 아따 길다. 자태가 아주 좋죠, 여러분들. 얘가 잠깐 생각해보니까 그냥 아일랜드라고 받아왔던 것 같은데 GT거든요, 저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. 이런 <laughs> 경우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로컬 잘 데려와야 돼요. 여긴 또 이제 하이컬러 아이들 밥 먹고 있고요. 오늘 산란했어요. 밥 많이 먹어야지. 많이 먹어라. 여기 또 레드 바 수컷이랑 붙이내고, 여기 이제 GT쌍. 또 여기 와보면 여기 또 조그만한 리키들이 있는데 여긴 아직 안 나왔어요. 여기 좀 소심쟁이들이라 아직 안 나왔네요. 어우, 자율하는 거 보세요, 여러분들. 밥 잘 먹죠? 요 아주 이제 다섯 명이서 막 다섯 마리서 막 모여 먹을 때도 있고 재밌습니다, 여러분들 이게. <laughs> 이거 한 그릇은 무조건 다 먹어요, 여러분들. 저는 여러분들 사육방 온도를 이제 한 24도 정도 유지를 해요. 요 정도 유지를 하면 이제 한 25도 정도 나오더라고요, 실온은. 저 센서가 좀 아래 부분에 있기 때문에 실온은 좀 더 높아요. 네, 여기도 그렇고 바크랑 코코피트 많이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용품이 많진 않지만 필수적인 건 다 있어요. 여기 벌써 클리어 하는 중이시네. <laughs> 클리어 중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그래도 슈달 애들. 암컷이 또 들어간 걸 봐서는 또 산란을 하려 하는 것 같아요. 아따, 우리 햄멜 밥 먹고 있고요. 이 친구도 임신을 할 것 같아요, 지금. 저기 멜라 수컷이고요. 얘는 햄멜 혼자 있습니다, 이 친구는. 물고기들도 이제 아마 잘 시간이 됐을 텐데 안 자나 아직? 그리고 우리 버제프록 여기 또 혼자 있거든요, 여러분들. 여기 아버님 다 자러 갔나? 아이고, 우리 이구아나 잘 시간이죠, 여러분들. 아직 눈은 안 감았네요, 이 친구. <laughs> 그래, 수컷 아이들은 여기에 좀 주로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수컷한테 항상 미안해야 돼요, 우리 크레들. 좀 미안해서 얘는 귀뚜라미를 좀 주는 편입니다, 이 친구들만. 그리고 이제 엊그제 태어난 우리 리키 애기 너무 귀엽죠, 여러분들? 아우, 뭐요. 그리고 이제 뭐 여기는 뭐 슈달 합사장이고, 여기는 또 네, 아주 개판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안 좋은 뜻으로 개판이 아니고 사냥하고 슈퍼푸드 먹고 뭐 난리 다 합니다. 지금 슈퍼 귀뚜라미 본 거 같지 않아요, 여러분들? 봤는데 지금 후레쉬 때문에 지금 스턴 먹었나?
아, 사냥하는 거 좀 보여주지. 아쉽네. 뭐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여기도 뭐 애기들 잘 있고요. 그렇고 이제 멜라브르텅들은 옥돌이 나와 있냐 왜? 얘네들 슈퍼푸드 잘 먹거든요, 여러분들. 한 판씩 클리어하고 자는 거예요, 지금. 좀 돌아보면 이제 레게들도 이제 밤에 보면 또 재밌죠. 아마 저를 향해서 계속 저를 사냥하려 할걸요. 머리 박아요, 계속. 좀 미안한데. 그러면 이제 우리 애기들이 이제 여기 딱 앞에 있죠. 애기들 먼저 한번 볼까요, 여러분들? 밥 달라고 다. 일단 밥 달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내일 밥 주는 날이에요. 얘네 사실 근데 어제 먹었거든요. 어제 먹었는데 먹성 하나는 저희 애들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, 여러분들. 한번 볼까요? 손가락. 왔다 갔다 하죠. 요게 이제 레게 묘미예요, 여러분들. 이 친구만 그냥 다 그래요, 다. 다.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. 일단은 <laughs> 움직이면 물어보고 봅니다. 이 친구도. 오, 얘는 무서워하네. <laughs> 아, 이쁘다. 아이고, 네. leopard gecko 참 귀엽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오늘도 탈출한 레게가 있을 수 있거든요, 여러분들. 제 WC 레게들이 가끔 발견됩니다, 여러분들. 그 터케이들 잘 있고요, 제가 데려왔던 애들. 얘네도 뭐 키우곤 있는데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, <laughs> 여러분들. 여기 보면 이제 또 성체들 나와 있고요. 아까 밥 먹어가지고 갤럭시 아이네요. 여기 이제 다 보면 성체들이 밥 달로, 요 눈빛 보세요, 여러분들. 요 눈빛. 야생성이 살아있지 않습니까? 요거는 무조건 난 널 먹겠다라는 눈빛이에요, 여러분들. <laughs> 건강한 애들만 나오는 그런 눈빛이에요, 여러분들. 저런 눈빛이 야간에는 항상 나와줘야 돼요. 사실 leopard gecko는. 너무 배부르게 먹이시면 안 됩니다. 아이고, 우리 leopard gecko들. 오늘 청소해가지고 또 기분 좋을 수 있어요. 아, 우리 갤럭시 아이. 갤럭시가 참 이쁘죠, 여러분들? 아, 근데 요즘 또 갤럭시가 요즘 또 브리딩이 되면 되는 족족 나가버려서. 안에 우리 leopard gecko들도 잘 있고, 혹시나 탈출 개체가 있는지 제가 한번 찾아보러 갈게요, 여러분들. 제 사육방은 항상 건조해서 이 온풍기가 가동이 되기 때문에 항상 가습기를 틀어줘야 돼요, 여러분들. 여름에도 건조한 곳이 이곳입니다. 제습기가 필요가 없어요. 안 꺼지겠죠, 여러분들? 아, 좀 불안한데? 너무 너무 더워서 가끔 꺼지거든요, 이 짐벌이. 웬일로? 없네요, 탈출한 애가. 제가 우리 알바생들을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은 실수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잘 확인해야 합니다. 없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아, 이 약간 뭔가 이 오지 탐험하는 것 같고 재밌긴 해요, 이 밤에 보면. 어휴, 이뻐라. 밥 달라고.
귀엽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요, 있다, 있다, 있다. 나 물지 말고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그렇지. 위에 한번 봐줘. 위에. 요 위에. 여기, 여기, 여기. 내가 갈게. 그렇지. 아유, 이쁘죠, 여러분들. 요 아주 이쁘잖아요. 요게 이제 굉장히 이쁘죠. 아유, 이쁘게 생겼다. 암컷인데. 그럼 어제 밥 먹었잖아. 안 돼. 여러분들 이거 계속 먹이면 살쪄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여러분들 꿀팁이 하나 있는데, 산란 끝난 아이들은 100%를 다 주시면 안 되고, 제 생각에는 한 70%씩 주다가 나중에 좀 양을 늘려가는 게 좋아요. 산란을 그러니까 먹이를 한동안 안 먹다가 이제 산란 직후에 바로 막 먹으려는 경우에 좀 몸에 안 좋은 데미지가 가는 경우가 좀 있어서, 예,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, 되게 이쁜 아이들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밤에 보다 보면 또 색다른 재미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야행성인지라 훨씬 활동성도 많을 시간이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오늘은 또 제가 또 가끔 찍는 야간의 파충류샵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, 솔직히 파충류샵은 야간이 더 재밌어요. 이게 불 꺼졌을 때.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이제 불 끄고 샵을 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그냥 후레쉬 들고 다니면서, 예, 이렇게 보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아, 우리 리키들이 다시 한번 보고 싶네요, 제가. 부치류 중에서는 리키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이 밥을 너무 잘 먹잖아요, 여러분들. 밥을 너무 잘 먹어서 또 시간이 지났으니까 가골들도 막 움직이네. 어이구, 잘 먹었어. 얼굴 한번 볼까요, 여러분들? <laughs> 동공이 커졌다, 작아졌다. 놀랍죠, 쟤네들은. 산란하겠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 몸이 무겁다니까? 안 돼, 안 돼, 똥자루야. 슈퍼푸드 다 없잖아요. 아, 진짜 이 좀 바보 같은 행동인데, 다 먹은 게 아니라 엎었던 걸 수도 있겠구나, 니네들. 산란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예요, 지금. 저 가면 산란할 수 있어. 아, 밥은 기가 막히게 잘 먹어요, 리키가. 저 하루 종일 먹잖아요, 또. 이건 클리어. 이 mating call. 여러분들 머리 흔드는 거 보이세요, 여러분들 지금? mating 하려는 거예요. 방해해서 미안하다, 얘들아. 아니, 아빠도 이제 유튜브를 찍어야 돼. <laughs> 하여간 여러분들 오늘 야간 좀 지켜봤고요. 어이구, 나왔네. 나왔습니다. 오늘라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저는 이제 수원 행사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자신 있게 정말 이쁜 아이들, 한동안 행사 안 나왔기 때문에 이쁜 아이들이 아주 축적돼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고농축으로 제가 한번 데려가 볼 테니까 그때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 또 야간에 샵 보니까 재밌어요, 여러분들. 그러면 다음에 한번 뵙겠습니다.